링크에 접속해 파일을 받거나 클래스룸에서 파일을 다운받으세요. 데이터 정제 실습에는 구글 스프레드시트 프로그램이 사용됩니다. 실습하기 전에 파일 메뉴에서 사본 만들기를 실행해 주십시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공개한 국회의원 고액 후원금 데이터를 정제 실습 목적으로 가공한 파일입니다. 이 데이터를 함께 정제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할 일입니다. 먼저 말머리의 서식을 삭제해 주겠습니다. 두 번째, 두 줄로 되어 있는 후원 기록을 한 줄로 합치겠습니다. 세 번째, 생년월일 양식을 일관성 있게 수정하겠습니다. 모든 작업을 끝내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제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제되지 않은 데이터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정제되지 않은 데이터에 필터를 걸어봤는데 오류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한편 정제가 끝난 데이터에는 문제없이 필터가 걸립니다. 필터 기능을 이용해서 후원자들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왼쪽 아래에서 시트 이름을 클릭한 다음 복사 메뉴를 선택해서 데이터 사본을 만듭니다. 새로운 시트에서 이름 바꾸기를 선택하고 시트 이름을 실습으로 바꿉니다. 이렇게 원본을 남겨놓으면 실수로 데이터를 오염시키더라도 처음부터 다시 작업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필요 없는 말머리 서식을 삭제하겠습니다. 첫 번째 행번호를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1부터 3행까지를 선택합니다. 마우스를 우클릭한 다음 메뉴에서 1에서 3행 삭제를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열 제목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셀 병합을 풀어준 다음 열 제목을 한 줄에 정리하겠습니다. 열 이름 A와 행 이름 1 사이에 있는 버튼을 누르세요. 데이터가 전체 선택됩니다. 툴바 오른편에 있는 병합 아이콘 옆 역삼각형을 누르고 병합 취소를 선택합니다. G열 2번 행에 있는 열 제목들을 복사해서 G열 1번 행에 붙여넣습니다. 쓸모가 없어진 2번 행을 삭제합니다. 보기 좋은 데이터가 정리하기도 좋습니다. 먼저 A열부터 G열까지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열과 열 사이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커서가 양방향 화살표 모양으로 바뀌었을 때 더블 클릭하세요. 열 너비가 문자열 크기에 맞게 넓어집니다.
데이터 시트를 전체 선택한 다음 글꼴은 맑은 고딕, 글자 크기는 10포인트로 수정합니다. 보기 메뉴에 있는 고정 항목에서 행 한 개를 선택합니다. 데이터를 아래쪽으로 탐색해도 열 제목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에 순번을 붙여줍니다. 순번은 크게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 행 하나하나에 신분증격인 고유번호를 붙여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데이터를 정렬해서 순서가 바뀌더라도 순번열을 이용하면 언제든지 원래 순서를 복원할 수 있습니다. A열 왼쪽에 새로운 열을 만듭니다. 열 제목에는 순번이라고 입력합니다. 비어있는 첫 번째 칸에는 1을 입력합니다. 그 다음 칸에서는 등호를 열고 위 방향키를 한번 눌러 바로 위 칸을 선택합니다. 더하기 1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계산 결과가 2라고 표시됩니다. 함수가 입력된 칸을 선택하고 컨트롤, 쉬프트 아래 방향키를 눌러서 맨 아래까지 범위 선택합니다. 채우기 단축키를 누르면 연속 숫자가 맨 아래까지 입력됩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A열에 계산된 값들은 모두 함수로 입력되어 있습니다. 필터와 정렬 기능 등을 실행할 경우 배열의 순서가 바뀌면서 값이 엉망으로 바뀝니다. 이런 상황을 피하기 위해 반드시 함수 계산 결과를 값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A열을 눌러서 열 선택합니다. 복사 단축키를 누르고 선택된 영역에서 마우스를 우클릭합니다. 메뉴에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만 붙여넣기를 선택합니다. 데이터를 탐색해보면 더하기 1 계산 결과가 아니라 숫자 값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좋은 데이터는 하나의 관측값이 하나의 행으로 들어간다고 배웠습니다. 실습 데이터는 하나의 관측값이 두 개의 행에 들어가 있죠. 이제 한 건의 후원 내역이 한 줄의 행이 되도록 데이터를 수정하겠습니다. I열을 누르고 오른쪽에 일렬 삽입을 선택합니다. 생년월일 옆 칸을 선택하고 등호를 입력합니다. 아래 방향키와 왼쪽 방향키를 한 번씩 눌러서 대각선 방향에 있는 주소를 선택합니다. 함수가 입력된 칸을 선택하고 컨트롤 쉬프트 아래 방향키를 눌러서 맨 아래까지 범위 선택합니다. 채우기 단축키를 누르면 아래쪽 셀에도 함수가 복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순번열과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유지하려면 함수를 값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J열을 선택하고 복사 단축키를 누릅니다. 선택된 영역에서 마우스를 우클릭하고 선택하여 붙여넣기 항목에서 값만 붙여넣기 항목을 선택합니다. 데이터를 탐색해보면 이제는 함수가 아니라 주소값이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요 없어진 짝수번째 행들을 지워보겠습니다. 열 제목을 한 곳 선택하고 맨 오른쪽 더보기 메뉴를 클릭합니다. 깔때기 모양의 필터 만들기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열 제목 옆에 역삼각형 필터 아이콘이 생겼습니다. 성명열에 있는 필터 아이콘을 누르고 오름차순 정렬을 선택합니다. 성명열에서 컨트롤 아래 방향키를 눌러서 맨 아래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주소 정보가 있고 나머지 정보는 비어있는 행들이 표시됩니다. 여기서 비어있는 첫 번째 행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컨트롤 쉬프트 아래 방향키를 눌러서 행 전체를 선택합니다. 마우스를 우클릭한 다음 선택한 행 삭제 메뉴를 실행합니다. 작업한 결과 주소 정보는 새로운 열로 이동했고 필요 없어진 짝수 번째 행들은 모두 삭제됐습니다. 이제 열 제목을 수정해야 합니다. I열에는 생년월일, J열에는 주소라고 입력합니다. 주소열의 문자열이 가운데 정렬되어 있는 것이 보이십니까? 주소가 어느 지역인지 잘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주소열을 선택하고 툴바에서 가로맞춤 아이콘을 누릅니다. 왼쪽 정렬을 선택하면 후원자의 주소가 어떤 시도인지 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문자열은 보통 왼쪽으로 정렬합니다. 한편 숫자는 오른쪽으로 정렬합니다. 기부금액 열을 선택하고 오른쪽으로 정렬해보세요. 기부금액의 자릿수를 비교하기 쉬워졌습니다. 정제 작업을 할 때 작은 팁이 있습니다. 키보드 단축키를 사용하면 작업이 쉬워집니다. 방향키를 누르면 선택칸이 이동합니다. Shift키를 누르고 방향키를 누르면 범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또는 Command키와 방향키를 함께 누르면 배열의 끝부분까지 이동합니다. 빈칸이 있으면 뛰어넘어서 다음 칸으로 갑니다. 한편 컨트롤키와 Shift키를 동시에 사용하면 순간이동을 하면서 범위 선택을 합니다. 실습 과정에서 여러 번 사용한 기능이죠.